네, 안녕하십니까, 모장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이야기는 이 공허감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를 버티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제 유튜브 라이프 코드라는 곳에서 이제 정립을 해서 정의를 제대로 해서 이야기를 해주면서, 아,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저 스스로도 정의하고 이해할 수 있었고, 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제가 작년부터 이제 한국에 자주 오고 올해 2월부터는 제대로 한국에서 세팅을 시작을 해서 이렇게 워크숍을 만들었는데요. 그 이유는 베트남의 지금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베트남에 살면서 버티는 게 무의미하기 때문에, 제가 커스터마이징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고 찾아와서 만나보기를 원하셨는데, 제가 베트남에 있다 보니까 거의 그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만나는 거가 불가능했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했었는데, 그래서 제 숙원 사업이 한국에다가 워크숍을 차려놓고 많은 노하우들을 좀 만들어내고 그런 거를 좀 나눌 수도 있고 미팅할 수도 있고 사업적으로 좀 안착을 시켜보자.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워크숍을 차리고 2월부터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. 와이프를 베트남에 놓고 가족도 버리면서 이 한국에 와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 가끔씩 멘탈이 나가가지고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았는데요. 특히나 작년 같은 경우는 이런 세팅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들 만나면서 사업 설명회를 하고 투자 유치를 하려고 많은 미팅 시간을 가졌었거든요. 그때가 정말 하루를 이렇게 미팅으로 쓰고 입에 단내가 날 때까지 사업 설명을 하고, 또 그분들은 이제 간보기를 또 시행하시면서 저를 되게 힘들게 했었고, 그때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가 정말 공허함이 가득했던 것 같아요. 텅 빈 것 같고 아무것도 못 해낸 것 같은 이 좌절감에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해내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유튜브 활동과 동시에 그런 세팅 준비를 했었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해냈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정말 심각한 공허감을 느끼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특히나 미팅 다 끝나고 이제 늦은 시간에 집에 돌아갈 때면, 하, 내가 오늘 또 하루를 이렇게 보냈구나. 하, 얻은 게 뭐지? 뭐 한 거지 내가? 이러면서 되게 힘들었었는데, 마치 중동에 나와서 이 달러 벌어가겠다고 개고생하면서 일하는 사람 같은 그런 것도 느꼈고, 그래 이왕 이렇게 결심하고 온 이상 정말 열심히 해보자 라면서 최대한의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요. 지금까지도 그렇습니다. 최근에 어머니랑 같이 베트남 갔다 와서 이제 3개월이 지나니까 와이프도 보고 싶고 베트남도 가고 싶고, 아, 제 마음에 평안을 줄 수 있는 이 베트남 호치민. 그리고 며칠 전에는 또 밤 늦게까지 해야 될 일을 해내고서 온몸에 체력이 다 빠져서 기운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자전거를 타고 이제 밖에 나갔는데 또 태풍이 온다면서 비가 또 콸콸 오더라고요. 아, 근데 버스 시간도 없고 택시 타기도 그래서 그냥 자전거 타고 가자 해서 가다가 멋지게 자빠져가지고 지금도 갈비뼈에 실금이 가가지고 재채기하거나 웃을 때마다 아파 죽겠는데, 그날은 진짜 안 넘어지면 이상할 정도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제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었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도 야, 어떻게 그 당시에 비를 맞으면서 자전거를 그 어두운 길에서 탈 생각을 했을까? 무슨 용기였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정말 우프입니다. 우퍼. 그때 그 넘어진 지점이 집에까지 가기 한 3분의 2 지점. 바닥에 철푸덕하고 넘어져가지고 다시 일어나가지고 아픈 몸을 이끌고 비를 쫄딱 맞으면서 다시 자전거를 끌고 걸어가는데, 내가 뭐 한다고 이런 삶을 살고 있고 뭐 부자 되고 대단하게 뭐 대단한 사람이 되겠다고 이렇게까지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생기는 공허감. 그래서 잠깐 힘들었는데 우연찮게 어떤 영상을 보면서 깨달았죠. 이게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이 공허감이고 공허감이 넘쳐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구나. 나라고 뭐 특별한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솔루션까지 줬죠. 예, 이런 공허감의 시대를 길게 보면 안 되고 하루하루를 잘라가지고 짧게 보면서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서 하루를 마감해야 된다. 미친 소리 아니야? 네, 치열함으로 과정에 집중하면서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. 내가 열심히 치열하게 일하는 이 과정이 더 중요하다. 오늘 하루 후회 없었다. 김연아 선생님, 그냥 해. 무슨 생각을 해. 그냥 해. 이런 마인드로 계속 왔던 저에게 그래, 하루를 하루를 채워가자. 하루를 채워가는 이 충만감을 가지고 마무리하면서 그 무서운 공허감을 막아야 한다고 하는데요. 제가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토요일도 일요일도 아무도 직원들이 출근하지 않을 때, 아, 뭔 생각을 해, 뭘 쉬려고 그래, 그냥 나가. 그냥 나가서 거기서 쉬어. 중동까지 이렇게 날라와서 살고 있는데 쉬고 싶냐? 그렇게 말이죠. 지금은 정확히 정의를 했죠. 그래, 내 허탈하고 이 공허감을 막을 방법은 그냥 하루하루를 꽉 채워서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다. 이뭔 개소리야. 오늘도 또 헛소리하고 개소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에게는 좀 잘 적용되는 공식 같았어요. 예, 5월 말에 제가 베트남 다녀와서 8월 22일 오늘까지 3개월 이상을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했고, 일요일 같은 경우는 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만 일했고, 평일 같은 경우는 한 10시간 이상을 일을 하면서 그 공허감을 꽉 채우는 충만감으로 채웠었는데, 체력이 좀 힘들고 그래서 탈도 났지만 다들 휴가를 떠나고 이 SKV1 이 지식산업센터도 휴가 기간이 되어서 아무도 없을 때에도 나와서 일을 하면서, 그래, 이렇게 일을 하니까 나중에 잘 되겠지. 뭐 일만 정말 열심히 한 경우도 있고 일이 잘 안 돼서 단순 노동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최선을 다해서 충만감으로 채우려고 노력을 하는 시간이 참 많았습니다. 그렇게 시간을 갈아 넣어 버리니까 이 어려운 자수기라든지 커스터마이징 하는데 필요한 기술들이나 기법들, 소싱들 뭐 그런 걸 잘 정리해서 프로세스를 만들어내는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았던 것 같고요. 그렇게 얻어진 노하우들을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은데, 저도 이제는 좀 어떻게 이 노하우들을 잘 알려드리고 나누고 많은 분들에게 이 커스터마이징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많아지고, 저도 아직까지는 부족하다, 뭐 좀 완벽주의자는 아니지만 장인 정신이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저 뒷자수 치는 저런 기법도 없던 기술인데, 네, 약간의 그 양화 모자 사장님이 또 이렇게 저한테 설명해 주시고 저희는 또 그걸 잘 이해해서 저렇게 몇 번 시도를 해보다가 말도 안 되는 꿀팁으로 뒷자수를 아주 편안하게 쳐내는 방법을 또 알아냈죠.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좀 그래도 독특하고 나는 또 좀 더 시간을 갈아넣고 에너지를 갈아넣고 나에게 어쩌면 가장 행복할 수도 있는 이 결혼 생활도 조금은 뒤로 밀어놓고 은행에 저축하듯이 이렇게 저축해놓고 이렇게 열심히 뭔가를 해내는 이 시간이 충만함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이런 자랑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아마 저처럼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에서 상당히 많은 공허감을 느낄 수도 있고 답답함, 그리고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정치도 혼란스럽고 저처럼 죽어라 열심히 하면서 뭐에 매달리는데 성과가 안 나오고 뭐가 안 되고 유튜브도 저도 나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아직 구독자가 안 오르고 이런 부분에서 공허감을 상당히 많이 느낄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이겨내야 됩니다. 네, 결과는 제대로 원하는 대로 나오지는 않을 거고요. 자연스럽게도. 그래서 결국은 해낼 수 있는 건 우리의 멘탈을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충만감으로 가득 채울 수 있게 이렇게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게 어떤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이 되시면은 꼭 라이프 코드라는 그 유튜버의 영상들을 쭉 보시면 아, 나만 힘든 건 아니고 공허의 시대에 살고 있고 다들 공허함에 힘들어 하겠구나. 하지만 나는 그걸 이겨내야 되니까 그 솔루션으로 이렇게 살아가자. 모자왕도 저렇게 살아가고 있구나. 자, 지금 시간 8시 36분인데요. 다들 퇴근시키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집에를 가면 충만감으로 좀 가득하게, 그리고 어떤 댓글이 달렸나 이렇게 보면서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도 몇 명이 늘어났지? 어떤 댓글이 달렸을까라는 것들을 좀 즐길 수가 있어요. 그냥 이렇게 공허의 시대에 살면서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 공허의 시대를 이겨내려는 방법 김연아 선생님이 많이 얘기했고 자기계발서에서 많이 이야기하겠지만 하루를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꽉 채워서 보내세요. 그냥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가 돼야 되고 하루를 후회 없이 썼다. 꽉 채워서 지쳐서 한번 잠들어 보시고 또다시 일어나서 에너지 100%로 다시 충전해서 또 후회 없이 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요즘의 모습이라고 하네요. 큰 부자는 하늘이 낳고 작은 부자는 근면 성실함이 난다. 저는 큰 부자는 될 수 없다. 장인 ISTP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작은 부자가 될 것이고 근면 성실함으로 살아가면서 부자가 될 것인데, 저 때문에 옆 사람들까지도 다 근면 성실하게 저렇게 이관재 과장, 자수변태 형국씨까지 근면 성실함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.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정답이다. 우리가 해낼 수 있다. 라는 마인드로 계속 저희 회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이쯤 되면 이제 눈치채셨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, 맞습니다. 워커홀릭, 일중독, 이거 정신병입니다. 아, 제가 이 가진 불치병의 이 정신병을 고치는 방법은 없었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이해를 하고 실행을 하고 있었네요. <laughs> 힘들어. 아, 오늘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 들어주신 저희 프리미어 브랜드 홍보 이사님들 감사합니다. 어비페스트 참가 유튜버들에게 주는 모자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, 이 좋은 기회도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열심히 하는 결과물들이 저한테는 만족스럽게 안 보이지만 다른 분들에게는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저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많은 분들에게 보이는 저의 성과들을 잘 받아들여 주시고 좋게 봐주시고 제품도 구매해 주시는 이사님들, 그리고 저와 협업을 하는 대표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계속 이렇게 충만감을 가득 찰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조만간 베트남 가면 죽어라 쉬고 죽어라 놀다 올 거예요. 일 안 할 거야 그동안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 이사님들.